잠시 후 공지사항이 있을 예정입니다. 다니들은 꼭꼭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넘어가요. 웬 구글? 일 수도 있는데요. TMM에서 들어가면 이렇게 치면은 나옵니다. 제 굿즈가. 지금은 아마 공개 처리 안 해놨을 거예요. 4개가 있습니다. 너무 많으면 또 애매해서 딱 4개로 정해놨어요, 지금은. 세트가 있는데 여기에 차마 내가 어제 누락한 게 있거든요. 이거 4개를 다 하면은 안에 아직은 샘플 못 뽑아서 뭐로 할지는 못 정했는데 여기에 없는 새로운 일러로 만든 굿즈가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제 생일 되는 12시 땡 하자마자 풀리고요. 10월 12일까지 끝나고 주문해서 발주 받아서 발주해서 배송을 하기 때문에 빨리는 안 가요. 내가 사자마자 가지는 않아요. 그리고 배송은 TMM을 통해서 갈 거고요. 결제도 TMM을 통해서 갈 거예요. 드디어 굿즈가 다 왔어요. <laughs> 샘플로 뭐 먼저 볼래요? 장패드. 내가 미안, 사진을 좀 너무 못 찍었다. 이건 오해하지 마요. 내가 이거 사케 먹는 날에 이거 흘려서 안 지워진 거니까 이거 깨끗하게 가거든요. 꽤나 귀엽습니다. 꽤나 예쁘고요. 키보드는 키캡이에요. 저거 바꿔 끼워서. 넘어가요. 요렇게. 그래도 이거 생각보다 되게 길거든요, 이거 장패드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이 미니 포카가. 근데 요렇게 생겼고 그냥 뒷면 같이 보여주려고 이렇게 있어요. 이 사이즈로 갈 거예요. 키링이 아니라 꼬르토입니다. 생각보다 쟤 진짜 커요. 귀엽지? 나 지금 내 방송하는 데다가 세워놓고 있는데 근데 솔직히 내 손바닥만 해요. 그리고 이걸로 만든 키링입니다. 저만 똑 떼어나와 있어요. 동문님께서 이거 디자인 디테일을 엄청 잘 살려줘가지고 치마 디테일 다 있는 거 봐, 진짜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내 손 작잖아요. 맞기는 한데 쟤도 커. 너울 세트에 비밀 선물이 하나 있거든요. 그게 바로 이겁니다. 제 집톡에서 모여있으면은 한 요 정도 된다, 사이즈가. 참고로 이거 제가 실제로 보고 있잖아요. 진짜 댕청에 귀여워요, 진짜. 요렇게랑 포카랑 장패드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12월 12일까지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되게 널널해요. 10월 12일. 미안, 혀 실수였니? 생각보다 얘네들 진짜 크거든요. 그거는 주의해서 봐야 돼요.
떠다녀용, 떠다녀용. 파도처럼 바다처럼 다가가도 될까요? 떠다녀용, 떠다녀용. 파도처럼 바다처럼 나랑 같이 떠다녀용.